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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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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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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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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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말하는 패션 하울 영상인데요. 특별한 옷들을 좀 준비를 했어요. 저희 믹스비에서 정말 오랫동안 기획해왔던 자체 제작 상품들을 이번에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완전 주목해가지고 집중해서 영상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고, 정말 사심을 담아서 만든 옷들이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도 좀 예쁘게 옷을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동안 쇼핑몰 하면서 자체 제작 옷을 너무 하고 싶었는데 이제 드디어 이게 다 저희 구독자분들이 주신 사랑 덕분에 <laughs> 이렇게 기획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감사하다는 인사를 이렇게 말하는 영상보다 룩북 영상 위주가 많아서 감사 인사를 항상 이렇게 글로만 해왔었거든요. 오늘은 진짜 감사하다는 이렇게 인사를 구독자분들께 드리고 싶고, 항상 댓글을 달아주시던 안 달아주시던 영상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저는 항상 감사하게 감사하다는 인사를 하고 싶고, 예쁜 옷들을 많이 보여드릴게요. 소개해드릴 제품은 총 5가지고 점프수트 하나, 블라우스 3종류, 그리고 슬랙스 하나, 이렇게 총 5가지 제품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제작 상품들은 이미 저번 주에 룩북에서 한번 입었었어요. 룩북 영상만으로 좀 부족할 것 같아서 하나하나 소재나 디테일이나 원단 이런 것들, 컬러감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일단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블라우스부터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특징은 이 원단. 이 원단이 몽글몽글한 그런 되게 귀여운 원단이에요. 그래서 원단을 이렇게 자세히 해서 여기에 띄워드리고, 이 원단으로 블라우스를 2개나 제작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블라우스는 바로 이 스퀘어 넥 블라우스고, 스퀘어 넥이 자칫 많이 파이면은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서 살짝 적당한 깊이로, 또 이렇게 쇄골이 보이니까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소매 부분에는 살짝 퍼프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셔링이 잡혀 있어서 봉긋한 느낌의 볼륨감이 들어가 있는 퍼프고, 아예 없었으면은 좀 밋밋했을 수 있는데 살짝 봉긋한 느낌을 줘서 그 포인트를 주었고, 실루엣도 약간 더 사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기장은 이렇게 약간 세미 크롭 정도의 크롭 기장이에요. 제가 저번에는 이렇게 저희 제작 슬랙스랑 함께 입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또 오늘은 슬랙스 말고 이렇게 데님이랑도 한번 입어봤어요. 팔뚝살을 커버할 수 있도록 많이 짧지 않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살짝 요 정도, 저한테는 요 정도까지 오는 그런 길이감이에요. 화이트에 데님은 뭐다? 뭐다?
뭔데?
진리다. 블랙, 화이트. 블랙, 화이트 이렇게 두 컬러로만 나오고, 이거 블랙도 엄청 심플해서 예쁘더라고요. 블랙은 제가 데님 숏팬츠랑 레인부츠랑 함께 매치해서 입어봤는데 그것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는 기본 컬러기 때문에 컬러별로 소장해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가격대도 20,000원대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 제품이고, 이렇게 첫 번째 블라우스 소개를 해드렸고 슬랙스를 보여드릴게요. 짜잔! 슬랙스는 이렇게 블랙이랑 소라 두 가지 컬러로 나왔고, 이 슬랙스를 만들려고 제작을 시작하게 됐다고 해도 일단 이 슬랙스는 정말 1년 내내 자주 입을 수 있는 그런 슬랙스예요. 믹스비가 슬랙스 맛집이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고, 저도 슬랙스에 진심이기 때문에 사이트에 업데이트되는 슬랙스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많은 슬랙스들을 입어봤는데 그 슬랙스들의 단점들을 보완해서 많이 입었던 그 데이터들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만든 게 바로 저희 제작 슬랙스입니다. 일단 이 슬랙스를 소개하자면 소개할 게 정말 너무 긴데, 일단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장점은 깔끔하게 버튼이 아니라 히든 버튼으로 되어 있어요. 속 안에 히든 단추를 또 저희가 숨겨서 넣었어요. 요게 버클만 있으면은 금방 버클이 떨어진다거나 벌어진다거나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버클도 달고 안에 이렇게 안정감 있게 벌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단추까지 달았답니다. 원단 두께감도 적당하고 텐션감도 굉장히 굉장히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제가 진짜 신축성을 정말 많이 고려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아무리 옷이 예뻐도 이게 불편하면은 특히 바지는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정말 신축성은 정말 미친 듯이 고려해서 만들었습니다. 쭉쭉 늘어난 원단이에요. 그래서 앉았다 일어나도 불편함이 없고 앞바다리를 해도 불편함이 없고, 특히나 출근하시는 분들 회사에서도 바지 불편하면 소화도 잘 안 되고 너무 힘들잖아요. 앉아도 구김이 적기 때문에 사시면 매일 입으실 수도 있어요. 마약 슬랙스. 더위를 정말 많이 타시거나 추위를 정말 많이 타시는 분 아니면은 요거는 1년 내내 계속 입으셔도 될 수 있는 요 부분이 저희 허리 잡아주는 요 부분이 하이 웨이스트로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짧지 않고 넓은 편이어서 허리 부분은 정말 안정감 있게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슬랙스고, 군더더기 없이 자연스럽고 뭔가 차르르 툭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다리가 되게 길어 보이게 해주고 미디가 길어서 허리를 안정감 있게 잡아주기 때문에 더 슬림하게 라인을 느끼실 수 있고, 어떤 상의랑 매치를 해도 하의가 굉장히 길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오늘 입어보면은 핏이 차르르 툭툭 떨어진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이게 슬림한 와이드 라인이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이제 앞으로 보여드릴 블라우스들이랑 매치를 해주시면은 깔끔한 오피스 룩이나 데이트 룩, 이런 격식 있는 자리나 이럴 때 입으시면 될 것 같고, 상의만 바꿔서 티셔츠로 입어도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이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블랙이랑 이렇게 클라우드 스카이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는데 정말 깨끗한 스카이 컬러예요. 정말 구름 한 점 없이 깨끗한 하늘 같아가지고 제가 클라우드 스카이라고 정했거든요. 좀 밝은 하늘 색깔 컬러여서 지금 시즌, 여름 시즌에 입어주면은 정말 시원해 보이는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지금 컬러는 이렇게 슬랙스는 두 가지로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했다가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촤르르하게 떨어지는, 그리고 또 너무 얇지도 너무 두껍지도 않아서 사계절 내내 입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여름, 한겨울 제외는 완전 그냥 교복 바지. 이 슬랙스랑 매치할 수 있는 블라우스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진짜 너무 더워요, 여러분. 여기 스튜디오가 너무 더워가지고 말이 못. 여러분 더위 조심해야 돼요. 이번 여름이 엄청 길대요.
두 번째로 보여드릴 블라우스는 이렇게 트위드 원단의 블라우스예요. 트위드 블라우스를 여름 버전으로 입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거는 한번 민트 컬러를 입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화이트 컬러랑 메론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나오고 저는 지금 메론 컬러를 한번 입어봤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귀엽죠? 이 트위드는 사실 제작 라인업에 없었는데 저희 언니가 이런 여름에 입을 수 있는 트위드 블라우스를 만들고 싶다고 해가지고 혼자 소장하려고 만든 트위드 블라우스인데 제가 봤을 때 너무 고급지고 귀엽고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왜 혼자만 입냐, 우리 다 같이 입자. 예쁜 거는 다 같이 입어야 된다. 그쵸 여러분? 저 잘했죠? 그리고 냉큼 입고 촬영을 했죠. 샘플로 화이트 컬러만 나왔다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포인트 줄 수 있는 컬러로 하나 더 제작을 해봤어요. 그래서 원단 중에 저는 이 컬러가 봄에 입기 좋고 되게 화사해 보이는 그런 컬러여서 이 컬러로 제작을 했고요. 근데 약간 이거 메론이라고 했는데 약간 애플민트 같지 않아요? 근데 즉석에서 옵션명을 바꿔볼게요. 애플민트로. 크림 컬러에 하얀 색깔 원사가 조금 섞여 있어가지고 이거는 애플민트로 결정! 이 단추도 저희가 크기를 맞춰가지고 조금 귀엽게 동글동글하고 약간 너무 작지도 너무 크지도 않은 적당한 느낌의 동그란 단추를 달았고 원단이 이렇게 단추를 감싸고 있어서 귀엽고 되게 통일된 느낌이 있는 그렇게 만들었어요. 또 조금 여성스러워 보일 수 있도록 스퀘어 넥과 퍼프로 디테일을 만들어줬고 그리고 원단 두께감이 적당해가지고 여름에 답답하지 않을 정도의 두께감으로 만들었어요. 이 블라우스도 좀 하의나 슈즈에 따라서 어떻게 매치하냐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아까 소개해드렸던 블랙 컬러의 슬랙스랑 같이 매치해서 입었었거든요. 이렇게 입으면은 그냥 출근룩 완성! 화이트 컬러도 물론 화사하지만 포인트가 되는 컬러여가지고 흔하지 않은 그런 컬러고 저는 데님이랑 같이 매치했는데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또 슬랙스랑 입어줘도 예쁘고 친구들 모임이나 데이트할 때나 예쁜 카페 갈 때 이렇게 예쁜 카페에서 커피를 먹으면서 이제 딱 찍으면은 바로 인생샷 딱 건질 수 있는 그런 컬러의 <laughs> 트위드 자켓이에요. 이것도 정말 사심을 담았죠?
뭐 다 사심을 담았어 이렇게 했지만 정말 다 사심을 담았어요, 여러분. 도트 패턴이어서 러블리해 보이고 매년 꺼내 입기 좋을 그런 점프수트예요. 저희는 이렇게 미니 기장으로 만들었고 허리 밴드가 3cm 정도로 되게 안정감 있게 만들었어요. 얇은 것도 해보고 늘려도 보고 다 해봤는데 지금 이게 딱 좋더라고요. 너무 얇으면은 흘러내릴 가능성이 있어서 아무래도 여기가 허리를 딱 잡아주고 이렇게 상의가 이렇게 풍성한 느낌으로 연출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안정감 있게 3cm 정도 두께감의 밴드로 이렇게 제작을 했고, 이렇게 지퍼가 있어서 지퍼로 입고 벗으실 수 있고, 팬츠는 뭔가 미니 스커트 같지만 이렇게 점프수트이기 때문에 팬츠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갈라져 있는 거 보이시죠? A라인으로 떨어지면서 밑단에 이렇게 프리도 들어가서 A라인 치마 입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되게 러블리해 보이는 그런 A라인 핏이에요. 다리 허벅지 부분이 더 얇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일단 활동성도 굉장히 좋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저희가 이렇게 안에 속바지도 내장해서 만들었어요. 사실 속바지가 없어도 비침이 없어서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다가 아무래도 조금 더 안정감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요거 제가 인스타그램에 올렸더니 165 넘으시는 분들이 입을 수 있냐고 많이 여쭤보더라고요. 미디가 일단 굉장히 길어서 키 크신 분들도 입으실 수 있거든요. 164 모델 컷도 한번 궁금하실까봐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지금 164 모델이 입고 와봤고, 키 크신 분들이 미디가 짧아서 불편하지 않을까, 찡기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입어봤는데 164 모델한테 어떤가요?
아, 미디는 괜찮아요. 근데
그러면은 모델 기준으로 164까지는 괜찮다고 하니까 160대 후반 분들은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주머니도 있고요, 여러분. 실용성 있게 주머니 없으면은 가끔 핸드폰만 들고 나갈 때 뭐 이럴 때 불편하더라고요. 이렇게 퍼프도 살짝 들어가 있고, 저희가 여기 단추를 달아서 오픈할 수도 있고 닫으실 수도 있고, 네, 스몰 미디움 입으시는 분들한테 딱 예쁘게 입으실 것 같고,
어떻게 만 이게 참 올려 입어야 여기가 좀 둥글게 잡히니까 이왕이면 예쁘게 입는 게 좋잖아요.
네, 이렇게 올려 입어서 이걸 올려 입고 밴딩이 안 보이게 이렇게. 네, 그렇죠.
그래야 허리도 더 날씬해 보이고 위에도 더 볼륨감 있어 보이고 아래도 볼륨감 있어 보이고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가세요.
<laughs> 도움을 주셨고, 이제 마지막 블라우스가 하나 남아있거든요. 카라가 있는 블라우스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스퀘어 블라우스랑 같은 원단을 이용했고 컬러는 달라요. 이거는 약간 크림기 도는 그런 아이보리 컬러고요. 귀여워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카라를 만들어서 제작했어요. 버튼으로 열고 다니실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이것도 한번 제가 입어보고 보여드릴게요.
이건 유일한 뽀뽀가 아니다.
짠! 너무 귀엽죠, 여러분? 이것도 약간 세미크롭 기장으로 만들었고, 그래서 하의를 뭘 매치해도 다리가 길어 보이더라고요. 아마 룩북에서 보셨을 거예요. 룩북에서는 생즈 팬츠랑 매치해봤는데 오늘은 이렇게 중청 컬러의 데님으로 매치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컬러가 아이보리 컬러가 있고 한 컬러 포인트 컬러가 더 출시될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팔 길이가 딱 적당하게 만들었는데 기장이 또 너무 길면은 팔이 너무 짧아 보이고 또 너무 짧게 만들면은 팔뚝 살 커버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딱 이렇게 적당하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카라가 있어서 얼굴이 좀 작아 보이는 그런 효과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TMI로 여러분 택을 보여드릴게요. 택도 진짜 사심을 담아서 제작했는데 이렇게 우리가 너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다, 이런 느낌으로 이런 마음을 담아서 이 옷을 입으시고 좀 행복한 일들이 생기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믹스비 로고 밑에 문장을 하나 넣어서 만들었고, 이 문장도 몇 날 며칠을 고민을 하다가 넣은 거예요. 짠! 이렇게 5가지 제작 상품들을 이렇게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너무 기뻐요. <laughs> 저희 제작 상품들 사심을 담아서 만들었고, 앞으로도 가을, 겨울 추운 날씨가 돼도 저희가 계속 예쁜 옷을 만들 테니까 입고 싶은 옷들이나 만들어줬으면 하는 옷들 이런 거 남겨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할 말이 많아서 약간의 TMI가 있었지만 재밌게 오늘 영상도 봐주셨으면 좋겠고, 이번 여름은 너무 덥다는데 더위 조심하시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또 정말 알찬 그런 영상들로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예쁜 옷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약간 TMI를 하자면 가을 제작 상품으로는 뭘 할지 지금 고민하다가 간절기 시즌 처음에는 오늘 셔츠랑 블라우스 긴팔 버전이랑 또 세미 부츠컷 슬랙스를 할 거예요. 그래서 그거 미팅하고 완전한 가을이 되면은 그때는 이제 맨투맨이랑 다양한 슬랙스를 도전해볼 거고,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가을 제작 상품 있으시면은 댓글로 많이 좀 남겨주세요. 원하시는 제작 상품 아이디어를 주시면은 제가 예쁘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